안녕하세요. 영화 핸섬가이즈의 김진우 피디입니다. 네, 오늘 저희 주말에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 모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핸섬가이즈 연출한 신인감독 남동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관객 여러분 아직 안 가셨군요. 네, 이거 원래 희준 씨 대사인데 희준 씨가 어, 오래전부터 잡힌 공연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보고 대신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영화 많이 보시면서 많이 웃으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셨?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에스엔에스에 아낌없는 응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미나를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소중한 주말에 이렇게 핸섬가이즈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다들 표정이 좋으신 거 보니까 다들 잘 보신 것 같은데 어, 인스타에 저희 리뷰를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직접 찾아가서 어, 댓글과 좋아요를 누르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병조 역할 강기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맨 핸섬. 어, 어, 네, 알아요. 저 잘생긴 거. 아, 감사합니다. 네, 그 어, 까먹었잖아요. 덕분에. 그, 그, 아, 저기 홍보 많이 해주셨어요. 어, 그러면은 저희가 저희도 홍보 많이 할 거고요. 많이 하면 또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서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너무 정신없었죠. 저는 최 사장을 연기한 박지환입니다. 영화 즐겁고 행복하고 재미나게 보셨나요?
네.
옆분들과 재밌게 웃으셨어요?
네.
음, 이제 또 다른 분 데려와셔서 <laughs> 보셔야죠. 그렇게 그렇게 관객 수는 쌓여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이피 역할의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오늘 특별히 어, 준기야 이름 얼마나 좋을까 씨. <laughs> 예, 준기가 왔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 주에 준기랑 저랑 아마 지브이를 할 거예요. 어, 그때 오시면은 그 둘이 같이 있는 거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아, 동석이를 알았냐?
저기 저기 또.
잘 안 되네. <laughs> 아, 어, 아무튼 그, 그 뭐 이건 농담이고 주위에서 문자를 많이 받습니다. 저, 저희 영화에 대해서 어, 너무 잘 봤다고. 뭐, 그전 영화에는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요즘 최근에 문자를 많이 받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참여한 영화에 그런 영화 참여하고 싶다는 문자도 많이 받고 합니다. 어, 그만큼 영화가 대세가 될 것 같고 저기 그, 그 아이패드에 아까 적혀 있던데요. 친구가 인사이드 모시기 보자고 그랬는데 이거 보러 왔다고? 잘하셨어요.
인사이드 뭐지?
사람 나오는 걸 봐야지.
<laughs> 사람 나오는 거.
아, 짜증나. <laughs> 예, 아마 다음 주 되면 저희 영화 이제 그 다 바르고 일 등 할 겁니다. 아, 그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그 홍보, 홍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리에 앉으셔서 손을 들어서 이름을